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이번 주 대스토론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명 비제이 소식인데요. 예, 파트너 비제이로 알고 있고요. 심지어 아프리카 티비의 대통령이라 불리우는, 예, 본인 입으로 본인이 넘버원, 어, 인기 비제이가 아니라 넘버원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계시는데, 자, 얼마 전에 장인어른과, 어, 푸파를 한 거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요. 이제 그로 인해서 생겼던 사건인데, 어, 그 가정에서 이제 장인어른과 이제 푸파 가정에서 장인어른은 깨끗하게 먹었고 해당 비제이는 덜 깨끗하게 먹었는데 이제 양을 더 많이 먹었습니다. 대신에 그 유명 파트너 비제이가. 근데 그 비제이가 양을 더 많이 먹었다는 이유로다가 대중들에게 물어봤고 누가 이긴 것인지, 어, 그 시청하던 사람들이 의견을 얘기한 것인지, 어쨌든 간에 그 장인어른이 패배를 인정하고서 이제 요쪽 가운데 머리 쪽으로 이제 삭발기 있지 않습니까? 바리깡. 그걸로 이제 좀 미시게 됐는데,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 부분이 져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장인어른에게. 근데 일부러 져주는 것도 아니고 본의 아니게 했는데 이게 좀 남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좀 남았으면은 져주는 셈 치고, 아, 이건 제가 졌습니다, 아쉽습니다, 이렇게 가도 되는 거를, 어, 내가 이긴 것이다 하면서 대중들에게 물어보면서 그 시청자분들에게, 시청자분들이 물론 이제 정의롭게, 어, 제대로 이제 뭐 판정을 내릴 수도 있지만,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 팬분들이 있잖아요. 팬의 차이가 장인어른의 팬하고 그 해당 유명 비제이의 팬수가 많이 나잖아요. 그렇다 보면은 좀 일방적인 판정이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남자가 푸파를 하기로 했으면 양을 더 많이 먹었건 적거, 적게 먹었든 간에 깨끗하게 드셨으면은 똑같이 깨끗하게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게 불만이면은 양을 적게 먹었어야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양을 뭐 어쨌든 간에 본인이 양을 많이 먹고 싶어서 먹었든 아니면 이제, 어, 이제 매치를 하기 전에 이제 협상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많이 먹게 됐든 간에 한, 한 명이 깨끗이 먹었으면은 다른 한 사람도 깨끗이 먹도록 노력하고, 만약에 깨끗이 먹지 못했으면은 본인이 패배를 인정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설사 본인이 이겼다고 해도 이 경기는 제가 진 걸로 하고 제가 삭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갈 수도 있는 건데, 깨끗이 먹지도 않고 좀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긴 거다 하면서 장인어른의 가운데 머리카락을 민다는 거는 좀 상식선에서 좀 벗어나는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그것을 토대로 한 기자가 또 기사를 냈었는데 그 기사를 읽으면서 해당 유명 파트너 비제이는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모르겠다. 이게 무슨 뉴스감이냐. 내가 무슨 장인어른을 학대를 했냐. 가운데 머리만, 어, 밀었고 이제 비제이와 비제이끼리 게임을 한 행동인데 그것을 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다. 약간 그런 의견을 좀 얘기했고요. 그리고 이제 별풍선과 광고 수익을 얻기 위해서 이런 컨텐츠를 했다라는 글에 대해서는 광고 수익은 인정하지만 별풍선은 인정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또 했는데요. 내가 장인어른과, 어, 푸파를 할 테니 나에게 스폰을 해줘라. 별풍선을 몇, 뭐 이천 개 싸, 싸, 싸줘라. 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고, 그거를 했다고 해서, 어, 시청자들에게 받는다라는 얘기를 하거나 뭐 강요를 하지 않았다. 근데 왜 별풍선을 받는다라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냐. 약간 이런 의견을 얘기했는데, 비제이가 원칙상으로, 예, 그 원칙상으로 유도가 불법으로 돼 있지만 그것을 아프리카 티비에서, 어, 허용을 해줄 때가 있는 건데, 거기 이제 운영 원칙에는 비제이는 별풍선을 달라고 요구하거나, 어, 미션으로다가 몇 개를 걸고서 하겠다라는 유도조차도 해서는 안 된다라고 명시가 돼 있는데, 이것이, 어, 파트너 비제이나 베스트 비제이가 많이 하다 보니까 그 과정 속에서 어, 미션을 정해놓고서 그 개수에 맞춰서 하는 건 어느 정도 허용할 수 있지만 명확하게, 어, 구분을 들여서 할 수는 없다. 이게 과거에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아프리카 티비에서 들었던 답변입니다. 예, 비제이 이제 유도가 무조건 불법이라고 아프리카 티비에서 규정을 해놨는데, 그러면 미션을 걸고 하는 사람들인데 이 미션은 어떻게 된 거냐, 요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어, 유도를 하는 것은 불법이지만 방송 컨텐츠를 위해서 부득이하게 후원을 받을 수는 있다. 그러나 이 같은 경우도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하는 것이 좋으며 운영자에게 상의한 후에 하는 것을, 어, 바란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장인어른하고 푸파하는 거를 과연 아프리카 그 운영자분들에게 동의를 얻고서 한 행동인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룰 자체가 일단은 뭐 명확한 게 없어요. 아프리카 티비가 뭐 정해놔도 이제 뒤엎을 수가 있고, 예, 명확한 룰이 없고요. 그리고 별풍선은 이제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원칙상으로는 컨텐츠를 해서 별풍선을 받는 거가 원칙이기 때문에 운영 원칙상 장인어른과 푸파란 것은 별풍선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시청자 보고 내가 이거 할 테니까 별풍선 몇 개 주세요. 내가 이기면 몇 개 주세요. 장인어른이랑 푸파 했으니까 몇 개 주세요. 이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별풍선을 그 장인어른과 푸파를 한 걸로 인해서 받았다는 것이 성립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거기 아프리카 티비에서 규정한 원칙 룰로 따졌을 경우에. 예. 그리고 이제 컨텐츠를 해서 수익을 얻는다라고, 좋은 컨텐츠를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본인 입으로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 해당 파트너 비제이가. 그렇다는 것은 장인어른과 컨텐츠로 인해서 별풍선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부분인데, 어, 나중에 이제 이게 뭐 문제가 될 것 같거나 기사가 나니까 이것은 뭐 인정할 수 없다. 장인어른 때문에 내가 별풍선을 받는다. 이거는 인정할 수가 없다. 광고 수익은 인정하겠다. 이러면서 좀 다소 이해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예. 그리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자기 부모님도 있을 거 아니에요. 부모님하고는 이런 방송을 안 합니다. 거의 장인어른하고 많이 해요. 자기 부모님은 안 되는데 장인어른은 된다. 약간 이런 분위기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좀 입장 표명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장인어른은 비제이다. 어, 장인어른하고 나는 어, 동종업계에서 일하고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본인 사위가 돈을 잘 버는데 장인어른을 굳이 비제이로다가 그 나이 자식보다도 나이 어린 사람들한테 욕먹게끔 그 비제이를 강요해서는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자기 부모님을 비제이를 하자라고 건의를 하는 경우는 간혹 있었습니다. 과거 이제 먹방 비제이의 경우 어 이제 부모님하고 가족들하고 같이 이제 어 먹방 컨텐츠를 시켜가지고 이제 같이 하, 시킨 건 아니고 이제 어 본인이 돈을 많이 버니까 같이 하자, 어 같이 돈 벌고 좋지 않냐, 약간 그런 식으로다가 이제 이해를 동의를 얻었고 부모님도 기분 좋게 방송을 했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이거는 장인어른 이 같은 경우는, 예, 이 같은 경우는 장인어른을 이제 컨텐츠에 이용을 하고, 예, 또 장인어른 보고 인터넷 방송을 하게끔 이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인터넷 방송을 하시겠다고 하면은 하지 말라고 해야죠. 예. 그 비제이라는 게 인터넷 방송이라는 게 정말 아무리 잘해도 욕을 먹을 수밖에 없어요. 예.
대도서관 벤치도 정말 착하고 좋은 행동 많이 하지만 비판받고 욕먹잖아요. 주위에 대우해주는 사람들 또는 어, 주위에 이제 부득이하게 이제 뭐 실수를 한다든가 해가지고 또는 아무런 실수를 안 할 경우에도 이제 악플러들에 의해서 욕을 먹을 때도 있고, 그런 것처럼 아무리 잘해도 욕을 먹어야 되는 직업인데 그거를 자기 부모님한테 하는 경우는 간혹 있었지만 장인어른한테 하는 일은 굉장히 좀 드문 일이고, 한다고 해도 말려야 되는 입장인데 푸파를 하자고 해가지고 본인이 깨끗이 먹지 않았는데도 이겼다라고 하면서 강제로 가운데의 머리를 민다는 것은 뭐 시청자들에게 물어봐서 뭐 했다라는 얘기도 있지만 이 부분은 좀 개인적으로 냉정하게 볼 때 좀 도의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만약에 이것이 정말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그 해당 파트너 비제이분이 유부남으로 알고 있는데 해당 부인도 비제이로 알고 있습니다. 해당 부인과 어, 파트너 남성 비제이의 어, 아버지나 어머니를 불러서 며느리와 푸파 대결을 어, 과연 성사시킬 의향은 있는지, 가급적이면은 어머니는 지난번에 한번 나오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아버지가 나오시는 건 어떤지, 예. 이게 그래가지고 저도 좀 조심스러운 게, 어, 좀 그분의 부모님에 대해서 좀 베일이 쌓여 있습니다. 예, 베일에 좀 쌓여 있어가지고, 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지금 건강 상태가 어떤 상황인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명확하게 말씀드리기가 뭐한데, 건강하고 이제 정상적으로 활동을 하시는 분이 맞다면은, 예, 해당 파트너 비제이 아버지가, 예, 어, 며느리와 푸파를 해서, 어, 삭발내기를, 어, 하는 것은 어떤지. 예, 만약에 정말 비제이와 비제이끼리 했고, 어, 장인어른을 학대한 것이 아니라면은 반대로다가 본인 부모님도 이런 콘텐츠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 부모님은 귀하고 소중하니까 안 되고 남의 부모님은 그거 해도 된다? 그런 식으로 인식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분이, 어, 명확하게 본인 입장을, 예, 자꾸 말이 바뀝니다. 예. 컨텐츠가 좋아야지 수익을 벌 수 있다는 것은 컨텐츠 하는 과정에서 별풍선의 도움을 받는다는 게 맞는 얘기인데, 지금 기사를 읽다가 장인어른 때문에 나는 별풍선을 받거나 그런 뭐 수익의 일종으로 이용한 것이 아니다. 어, 요런 식으로 말을 바꾸거든요. 과거에는 이제 후배 비제이들이나 아니면 동료 비제이들한테 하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시청자들 보는 앞에서 어, 비제이가 컨텐츠가 좋으면은 수익을 벌 수 있다. 어, 물론 컨텐츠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다 버는 것은 아니지만 컨텐츠가 좋아야 수익을 벌 수가 있다. 벌 확률이 있다. 요런 얘기를 했는데 본인이 그럼 한 컨텐츠는 수익을 벌, 벌 수 있는 컨텐츠고, 그 컨텐츠로 인해서 수익, 생긴 수익은 어, 그 컨텐츠를 같이 함께 했던 분으로 인해서 생긴 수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을 부인하는 어, 모습을 보이고, 보이고 있어서 좀 자꾸 이제 말을 바꾸지 말고 좀 입장 표명을 정확하게 하고, 그리고 어, 장인어른만 자꾸 이제 뭐 이렇게 이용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본인 가족들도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본인 이제 아버지나 어머니한테도 이제 면상이라고 얘기하고 <laughs> 어, 면상이라고 얘기할, 면상이라는 말이 조금 도의적으로는 문제가 있는 얘기입니다. 예. 뭐, 아예 뭐 그것이 뭐 욕이고 뭐 그런 건 아닌데, 뭐 도덕적인 면에서 좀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데, 어, 본인이 정말 뭐 잘못한 게 없고, 어, 정말 뭐 장인어른을 이용한 것이 아니다라고 할 때, 한번 본인 부모님에게도 이제 면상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부모님 좀, 좀 불러가지고 같이 며느리하고 뽀뽀를 하면 어떨까. 예. 이제 김씨성을 가진 한 파트너 비제이도 본인 부모님하고 이제 욕을 하면서, 어, 친구처럼 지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부모와 자식 간의 격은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장인어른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자기 부모님보다 장인어른한테 더 잘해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은, 친하다는 그 친밀감에서는 부모님보다 더 친하긴 힘들잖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태어날 때부터 돌봐주셨고 막 그런데, 어, 그, 그 상황에서 있어서 조금 말을 좀 편하게 하거나 뭐, 뭐 예를 들어서 어, 엄마 나 이거 어때요? 아빠 이거 어때요? 이런 식으로 약간 반말 비슷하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지만, 장인어른 보고 어, 장인 이거 어때요? <laughs> 그건 아니잖아요. 그런 식으로 최소한의 예의와 좀 격은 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본인 입장 표명을 좀 명확하게 좀 해주시면서, 그리고 본인 부모님도 컨텐츠에 그러면은 나오셔도 되는지 그것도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자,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